<clears throat> 찬송가 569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569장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3장입니다. 누가복음 23장 우리 28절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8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아멘. 우리의 후대들이 언약 안에서 자라기를 부모들은 소원할 것입니다. 우리 후대들은 그 부모의 언약을 전달받아 정말로 하나님 이 시대에 재앙 막는 참된 전도자의 삶을 실제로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와 목표로 두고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걸 두고 우리를 복음 안에 부르셨고 그 복음의 비밀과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 뭐냐? 이 렘넌트들이 자랄 수 있는 뜰을 만드는 것이다. 렘넌트의 뜰을 어떻게 만드느냐? 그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 렘넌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무엇을 전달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이걸 항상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전달할 것인가를 잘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지에 대한 그 내용은 사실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반드시 서로가, 부모는 부모 입장에서, 렘넌트는 렘넌트의 입장에서 기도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역사를 따라 이 시대를 정말 살려낼 수 있는 나만의 언약이 내 인생에 있어서 반드시 성취될 수 있도록 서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업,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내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언약이, 여러분의 믿음이 반드시 전달되게 되어 있고요. 그렇다면 후대를 통해서 내 언약이 성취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없다고 착각하지도 말고 내가 정말로 뭘 해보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고, 어쩌면 우리는 교회가 이 렘넌트의 뜰을 가장 잘 가지고 있는 축복의 장소다. 그렇게 여러분 보면 틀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교회가 마지막 우리 렘넌트들을 치유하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미래를 준비하게 만드는 축복의 장소로 쓰임 받도록 우리 부모들이 기도하고 함께 협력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인생의 작품을 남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고 기회예요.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또 방황할 필요도 사실 없습니다. 내가 잘해야 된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잘 못하는 것이 응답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교회에 우리 렘넌트들을 맡기는 것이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복음이 있고 교회가 기도의 배경이 되고 교회가 정말로 렘넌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교회가 하나님의 마지막 축복의 장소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일을 감당하는 교사들이 정말 우리 후대에게 부모가 해줄 수 없는 영역에, 부모가 정말로 이 줄 수 없는 그 영역에 답을 줄 수 있다면 그만큼 축복이 없지요. 그래서 부모와 교사는 함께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 후대에게 꼭 전달해야 될 것만 전달할 수 있는, 그래서 삶을 가르치고 또 언약을 심고 기도의 비밀을 가르치고 그리고 응답의 사람이 되어 실제적으로 이 시대를 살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만큼 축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준비된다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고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평소에 뭐가 참 중요하냐 이 말이죠. 우리는 이 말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내 옆에 불신앙을 심기도 하고 심지어 그 말 한마디 듣고 여러분 SNS에 나오는 말 한마디 때문에 자살도 합니다. 그렇죠? 예, SNS에 나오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연예인이 자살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청소년끼리 SNS를 통해서 주고받은 그 말 때문에 정말 자살하기도 하고. 그 말의 힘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래서 내 말 하나가 이 영혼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 그래서 정말로 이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 너무 많고 이 말이 얼마나 귀한지를 잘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여러분 이 말 하나가 이 영혼에 각인돼 버리면 평생 못 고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의 말, 이 한마디가 우리 렘넌트들의 영혼에 각인될 수 있다. 이게요, 여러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말, 그걸 못한다 한다면 차라리 말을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모르는데 자꾸 얘기하면 잔소리가 되지. 그렇지. 아는데 기다릴 수 있다면 그거는 축복이 될 수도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 후대에게 내가 가진 복음을 전달할 수 있다면, 내가 받은 은혜를 포럼할 수 있다면, 내게 있는 문제와 사건을 정말로 언약의 눈으로 보여 그들에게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하나님의 다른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길을 통하여 성막을 지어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성막을 짓고 그 성막을 통하여 언약 백성이 다시는 노예생활을 하지 않도록 거기에서 뭡니까? 번제물 제사를 드리고 거기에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 후대들에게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시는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리고 실제로 우리의 삶의 문제와 사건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광야가 물이 있습니까? 밥이 있습니까? 그리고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뭡니까? 실제로 많은 짐승들이 도사리고 있는 그 현장에서 문제만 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지, 또 문제와 사건들 속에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받는지, 참된 예배는 어떻게 드리는지, 이런 것들을 다시 각인시키면서 가나안 땅을 들어갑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축복이에요. 내가 참된 예배 속에 있다면, 내가 참된 언약 속에 있다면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언약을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지금도 우리 인생이 광야 같지만 사실 이것이요, 우리가 꼭 해야 될 것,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체험해야 될 것을 확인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언약 백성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우리는 전 세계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전 세계를 가슴에 담고 있어야 되고, 우리 후대들은 이 세상이 말하는 창세기 3장 나중심, 창세기 6장 물질 육신 중심, 창세기 11장 세상 성공 중심의 사상에서 벗어나 정말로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찾아 정말 내 인생의 방향과 목표를 정하고 어릴 때부터 확실한 내 달란트를 찾아 이 언약 전달에 내 절대 현장을 찾고 기도한다는 것은 여러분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그래서 다른 거 할 필요가 없다. 흑암은 이것을 모르도록, 사단은 이것을 모르도록 철저히 다른 각인을 우리도 모르게 심어놓고 우리 후대들이 거기에 중심 잡고 거기에 방향을 맞추고 거기에 집중하고 거기에 올인하여 그 일을 이루어가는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걸요, 부모를 통해서 하는 게 거의 절반 이상이에요. 거의 80%가 뭐냐? 부모를 통하여 그걸 못하게 만들어.
그래서 여러분 진짜 내 자녀를 분리시키고 독립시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만들고 참된 예배 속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그것만 하더라도 하나님은 축복하신다. 뭘 잘하는 게 아닙니다. 뛰어나게 잘할 필요, 오히려 능력 있는 사람이 더 방해합니다. 오히려 실력 있는 사람이 더 방해할 수도 있다. 자기가 아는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 가지고 그 말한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믿음을 떨어뜨리고 불신앙을 심고 또 뭡니까? 진짜 인생에 있어서 답을 모르도록 계속 헷갈리게 할 수도 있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오히려 부모가 없는 아이들이 어쩔 때는 부모 영향을, 부모가 없어서 다행인 것이 아니라 정말 잘못된 말 하나 듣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찾아내서 갈 수 있는 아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축복의 시간 얼마 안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내 품 안에 있을 때는 길어봐야 20년이에요. 짧으면 10년이에요. 이 기간 동안 반드시 언약을 심어라. 반드시 언약을 심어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 언약이 인생의 답이 돼요. 우리 많은 렘넌트들이 선교사로 갈 수 있어야 돼요. 그 말은 목사가 되라 말이 아니에요. 내 직업 현장의 선교사, 내 산업 현장의 선교사, 심지어 목회자로서 선교사로 갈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내 위치에 다윗이 왕이 되었지만 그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것을 이루는 선교사가 되었듯이, 요셉이 총리가 되었지만 사실은 그 현장을 살리는 선교사가 되었듯이, 우리 렘넌트의 사상과 그 마음과 중심에 하나님의 선교사의 부르심을 확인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정말 300%의 축복이 나올 만큼 믿음에 도전할 수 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참된 하나님의 언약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실제로 흑암이 어떻게 역사하지만 그 역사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무엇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설명할 수 있다면 그만큼 축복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답만 나면 돼요. 무슨 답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그리스도가 완전하시다. 이걸 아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내가 완벽하게 하려면 그만큼 불안합니다.
그렇죠. 내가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면 그만큼 사실은 내 스스로 안 된다는 것을 자꾸 알게 됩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완전하시다. 그리스도는 완전하시고 그 완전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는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기도의 비밀을 회복할 수 있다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리고 뭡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응답을 주시게 되어 있어요. 예배에 최우선을 둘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입니다. 인간은요, 예배 속에 있어야 되고요. 예배의 비밀을 누려야 되고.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기도 속에 하나님은 모든 응답을 다 하신다. 문제와 사건을 통하여 이걸 찾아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찾아내는 것은 개인의 비밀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다 응답을 주셨지만 찾아내는 것은 개인의 비밀이에요. 그런데 그 개인이 그걸 모른다고 할지라도 공동체 안에 있으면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흐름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공동체를 통하여 연약한 자들도 동일한 응답과 축복을 받도록 하셨고, 모자란 사람도 동일한 응답과 축복을 받는 은혜 속에 함께 가도록 하셨고, 그렇죠. 능력 있는 사람도 혼자 사실은 못해요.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해서 애굽을 혼자 못 걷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힘을 얻을 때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켰단 말이에요. 광야 생활 혼자 못 갑니다. 그래서 광야를 건너갈 수 있도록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함께 가도록 만들었다. 거기 하나님 함께 가나안 정복 혼자 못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도록 하나님의 민족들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언약 붙잡고, 함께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함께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고 함께 갈 수 있다면 반드시 이 응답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이 반드시 내 혼자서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하는지를 배워가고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축복이 됩니다. 두 가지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함께 가는 비밀, 교회입니다. 예배입니다. 그리고 혼자 하나님의 그 영적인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나만의 영적 시스템을 찾아내야 돼요. 그게요, 하나님 앞에 가는 비밀이에요. 같이 있다고 여러분 모든 게 다 응답으로 오는 건 아닙니다. 또 혼자 있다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개인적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함께 이 복음을 누리고 가는 힘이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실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사단의 역사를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내 환경과 조건에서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힘이 계속 회복됩니다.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옆에 사람이 함께 가는 거죠. 그렇죠. 믿음의 사람이 위로를 하는 것이고, 또 불신앙의 흑암 역사가 무너지는 것이고, 또 내 혼자서 힘을 얻어 옆에 사람을 돕고 함께 갈 수 있는 비밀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것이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 은혜 속에서 나의 언약, 나의 복음, 나의 기도, 나의 전도를 찾아 옆에 사람을 섬기고 옆에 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사실은요, 하나님은 내게 모든 걸 다 맡길 수 있다. 사울왕은 자기가 왕 되려고 했지만 다윗은 뭡니까? 자기가 왕 되려고 노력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옆에 사람을 계속 살립니다. 그게 비밀이에요. 여러분들은 내 옆에 사람이 언약이 그리고 기도가 그리고 그 삶의 실제적인 전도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울 수 있다면 이미 나는 다 받은 겁니다. 그걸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추석 연휴, 구정 연휴인데 여러분 이 구정 연휴 동안 우리는 또 각자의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가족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광경이 특별한 날이 아니에요. 나는 평상시 살아온 방식을 가지고 갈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내가 늘 살아오던 나의 영적 시스템을 가지고 갈 수 있어야 돼요. 정신줄 놓고 영적인 상태를 무너뜨려 버리면 안 됩니다. 나는 언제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지금까지 내가 지속적으로 가져오던 내 영적 상태를 가지고 가 거기에서도 계속적으로 그 영적 상태를 누리고 그 영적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24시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고 인도해 가시는지를 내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기대한 것이 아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것을 봐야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가 나온다. 하나님이 하신 게 안 보이면 내가 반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기도 속에 있다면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내 수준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시대에 우리 귀한 후대들에게 어릴 때부터 언약이 전달되어져요. 스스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응답을 보고, 스스로 하나님의 것을 찾아 정말 이 시대를 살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배경이 되고 발판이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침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참된 그리스도 언약이 나의 발판이 되고 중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우리 인생의 여정을 가는, 하나님 우리의 여정을 가는 축복의 능력과 배경이 되게 하시고, 정말로 시대 세계복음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 중독의 현장, 그리고 하나님 희망과 참으로 꿈을 잃어버리고 삶의 무능 속에 빠져있는 사실적인 흑암의 모든 현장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참된 전도자의 삶을 실제로 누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응답 속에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번 구정 연휴를 통하여 또 한 번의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하게 하시고, 우리의 수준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는 기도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그 현장에 하나님 최고의 생명운동이 일어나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